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브서버 할게요. 저 지금 기분 엄청 안 좋아요. 제가 게임을 하는 녹화를 했거든요. 녹화본이 날라갔어요. 진짜 날라갔습니다. 정말로다가 기분이 나빠요. 그리고 여기가 좀 업데이트가 많이 된 것 같네요. 아우, 비. 비극이 없네. 응? 아, 시끄러운데. 네, 저는 십일 번 방에 입장할게요. 저 뭐라 써주는 거야? 아, 빠르게 터치하면 증발입니다. 그 위에는 안 보여. 아씨, 그냥 안 보여. 일단 철곡갱이 내구도가 거의 다 달았어요. 그리고 또 제가 핸드폰을 얼마 전에 바꿨거든요. 얼마 전 아닌가? 어쨌든 핸드폰을 바로다가 바꿔버려가지고 매크로가 안 써져요. 쓰고 싶은데 루팅해야 돼서 저 정말 쓰고 싶거든요. 그리고 여기 후원 코인도 있네요. 저 후원을 좀 했었거든요. 후원을 하니까 막 뭐 칭호도 주고 뭐 이것저것 이것저것 다 주시는데 하나를 놓쳤어요. 이 이브서버 총 어드민이신 이브님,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신다면 볼 일은 없으시겠지만 보신다면 후원 코인으로 좀 게임머니로 바꿔주시는 걸 만들어주세요. 진짜 그거 없으면 안 돼요. 부탁할게요.
그리고 링팜 서버는 제가 해킹당해서 망했어요. 비밀번호 바뀌어가지고 제가 돈이 좀 있어가지고 바로다가 섬 구매해버리기! 아, 섬 구매? 바로다가 섬 구매해버리기! 일팔구오 일팔구오. 이게 제 섬입니다. 아, 이거 비 어떻게 안 되나? 아, 존나 시끄러운. 됐다. 이브 서버 안 망했으면 좋겠네요. 정말 재밌거든요. 아직까지는요. 이 던전을 만들어줘가지고 돈 벌기가 뭐라 해야 되지? 어, 핸드폰 씨피유가 다른 대신에 씨피유가 안 좋은 폰은 하기 어려운 대신에 어, 돈 벌기가 아주 쉬워졌어요. 근데 몬스터가 너무 많아가지고 씨피유 과부하가 <clears throat> 그리고 또 제가 이 씨앗들을 좀 구해왔어요. 제 친구 아이디에서 좀 빼왔죠. 허락을 받고 빼온 겁니다. 그리고 하나 만들고 음... 어딨지? 아, 막대 안 만들었구나. 돌갱이. 여긴 농사하는데 물이 필요 없어요. 그냥 하면 됩니다. 농사하는데 물이 필요 없어요. 아주 좋지 않습니까? 근데 사탕수수 농사하는 데는 이게 필요합니다. 아, 렉 걸려. 플러그인 몇 개 넣은 거야? 자, 일단은 밭 좀 갈아줄게요.
진짜 이 녹화본 날라가지 마라. 녹화본 날라가면 핸드폰 던져버린다. 자, 그리고 초반에는 뭐가 어, 좀 할만한가 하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안궁안물 하실 수도 있어요. 초반에는 그 씨앗이 싸기 때문에 씨앗으로 할 거예요. 저는 방해하지 마세요. 전 할 거예요. 막지 마요. 넷, 다섯, 여섯. 씨앗이 제일 쌉니다. 미아, 밀도 제일 싸지, 팔 때. 하하. 하하하하하. 아, 그리고 할 게 또 있나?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그리고 여기 뭐야? 이렇게 하고 한글 패치 안 했네. 워프 던전. 아, 쉣. 어우, 쉣. 어우, 쉣. 여기 왔어. 내가 조져버려주마. 이야. 뭐야? 좀비 pigman? 좀비 pigman이야? 아, 이쪽에 있네요. 별로 변한 게 없어. 아니네? 나 제일 마지막으로 했을 때 엄청 이거랑 달랐는데? 다이아 흉갑 팔기. 자, 여섯 개 있거든요. 이제 한 개가 남았을 거예요. 딱 입고 있는 것까지 두 개. 여기, 여기. 철개는 광산에서 파는 게 훨씬 더 이득이죠. 오케이. 네, 그리고 여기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여기 처음이에요. 업데이트 돼서 또 달라졌어요, 이게. 제가 마지막으로 했던 게 애들이 계속 모여있거든요. 모여있었거든요, 다. 그리고 또 애들이 저를 안 때려요. 이분님 이것 좀 고쳐주세요. 던전에선 원래 막 지고 막 맞고 막 그래야 되거든요.
알피지 게임을 좀 좋아하는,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나온 결과가 좀 맞아야 돼요. 애들이 맞지를 않으면 정신을 안 차려요. 그니까 저도 그런 거죠. 왜 안 맞아 얘네. 니네는 매를 벌구나. 너는 돈을 안 바, 안 벌고 매를 벌어. 뒤지려고 환장했구나. 너희 또 뭐야? 뒤질라고. 뒤져. 얘네 또 왜 안 맞아? 아, 이분님 이거 고쳐주세요. 안 맞아요, 얘들. 저 새끼 뭐야? 난 잘 안 때려주는데? 그것도 고작 철검으로 나를 뛰어넘다니? 이런 개 같은. 에이, 새끼야. 그냥 뒤져. 실은 안 파나? 못 팔아? 실 귀찮은데? 네, 그리고 또 이쪽에 돼지 새끼가 하나 있어요. 응? 누구지? 일단 이 돼지 새끼 죽이죠. 응, 땅 있지. 땅도 없겠냐? 땅도 없는 그지 같은 애가? 아, 이런 개 같은. 아, 알바? 알바 필요 없습니다. 알바 필요 없어요. 그냥 다 혼자서 하면 됩니다. 근데 그냥 보내기 아깝다. 근데 일단 제 시청자는 아니야. 근데 맛이라고 하니까, 맛이라고 하니까 아닌 것 같아. 근데 발음이 맛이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던전은 일단 부족한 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재밌어요. 그리고 또 여기 금조각으로 금괴를 못 만들어요. 제가 했을 때 그랬거든요. 지금이라도 달라졌나? 활을 하나 만들어줘야 되겠네요. 섬이동 일팔구오 맞나? 아, 맞구나. 맞아. 이거 왜 이렇게 하는지 알아? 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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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자랐다. 조금. 이 정도 가지고 되겠어? 더 자라마라, 더 자라란 말이야. 잠깐만, 뼈 있나? 뼈가 없네. 보세요. 이거, 뭐지? 뭐야. 내가 했을 때 안 만들어졌어. 이건 뭐야? 이거 만들어지는 좋은 거 아닌가요? 그럼 개이득? 호박 농사도 좀 구리던데 호박이 좀 싸요. 그게 단점이죠. 아, 맞다. 실로 양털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양털. 양털은 또 뭘, 뭘 하는데 필요합니까? 장식. 죄송해요. 제가 그지예요. 네, 그리고 바로다가 상점 가버리기! 워프 상점. 아, 뭐야, 씨발! 워프 상점. 상점으로 가면 또 여러 개가 있어요. 팔 수 있는 것과 살 수 있는 것도 있고, 비는 좆같고, 이렇게 됐네요. 이렇게 돼 있고, 가운데 친구 상점도 있어요.
여기 보면 구매하는 방법, 아이템 액자를 중심으로 왼쪽 표지판 클릭, 농작물 구매 개인 상점 불가. 어허. 표, 표지판 오른쪽 클릭. 맞나? 오른쪽 표지판. 그니까 여기 있는 건 사는 거고 여기 있는 건 파는 거네요. 맞겠지? 네, 보시면 씨앗이 좀 엄청 싸요. 다른 것들도 이백 원인데 이 빵도 만들어서 팔 수 있고 뭐 다른 거 다 이백 원일 때? 아, 잠깐만, 호박 가격 내려갔네. 업데이트 되면서. 아, 선인장 원래 이천 원으로 알고 있었는데. 아, 잠만, 저 묘목 팔 수 있네. 이제 삼십 원? 사과 하나에 삼백 원이었는데 예전엔. 뼈가루 하나에 이게 엄청 비쌌었죠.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제 막 사야죠 이걸. 아, 잠깐만, 삼십육 개였지? 내 작물이. 그럼 한 번씩 해주면 되겠네. 삼십육 개 사서. 아, 차라리 뼈를 팔지. 차라리 이백오십 원에 뼈를 하나 팔아라. 아우, 손 아파 죽겠다. 어. 일팔구오. 아니, 정말로다가 이거 귀찮아. 비. 아, 어차피 하나 남으니까 여기다. 아, 진짜. 어, 뭐야. 으이씨. 아, 잘못 터치했어. 아, 슈발. 방금 본 게 맞지? 제 일부러 소리 꺼놨습니다. 뼈가루로 잘 안 자라네.
뼈가루 가격이 엄청 내려. 뭐야? 그냥 인벤으로 들어오는 것 같네요. 그럼 실험 하나 해볼게요. 맞네요, 맞네요. 그냥 인벤으로 들어오네요. 예전에 몇 이렇게 그냥 아이템화가 되어가지고 수박 한번 시작할 때마다 두 세트씩 손해봤죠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플러그인을 넣, 넣으신 것 같네요. 이분님 정말 대단하세요. 플러그인을 이렇게 많이 넣는 admin님은 처음 봅니다. 다른 admin들은, 다른 총 admin들은 플러그인 별로 안 넣어요. 근데 좋은 게 서버렉이 하나도 없어요. 컴퓨터 서버인데 그 서버 이름이 링 머시기 서버예요. 제 생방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링 X 서버는 정말 플러그인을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서버렉이 거의 없어요. 핸드폰 서버 중에서는 아 잠만 씨발 이거 해놔야 되겠죠? 스샷 찍어놓으라 했으니까. 아 씨발!